네, 지금 암실의 온도가 낮아서 아, 지금 약품을 타기 위해서 지금 환경을 만들고 있는데요. 지금 저 비커에 온수가 아닌 냉수를 넣고 지금 뜨거운 물을 바깥에서 그 부어서 그 안에 있는 물의 온도를 지금 올리려 하고 있는데요. 지금 온도계 상으로 온도를 보면, 어, 지금 한 칠 도, 팔 도 정도밖에 안 됩니다. 물의 온도가. 어, 그런데 약품을 만들려면, 어, 최소한, 어, 십오 도 이상 정도는 그 되어야 그 약품도 그 빨리 녹고 수월하게 그 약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온풍기를 켜놓고 뜨거운 물로 지금 어느 정도 물의 수온이 올라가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고 있는 중입니다. 그 과정이 끝나면 아, 수돗물을 이렇게 써서 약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지금 제가 따로 준비해 놓은 그 순수 증류수죠. 증류수를 가지고 그 약품을 넣어서 현상용액하고 그 다음에 그 HCA 그 클리닝 용액을 만들 예정입니다. 그 물을 일단 옮겨 담았고요. 예, 이 물을 예, 뜨거운 물에 뜨거운 물에 이렇게 넣어서 예, 일단 온도를 좀 올려 놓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아까 한 칠 도, 팔 도였는데요. 지금 온도계를 보면 약 한 십오 도 정도로 올라가 있죠. 네, 그래서 아, 한 1시간 후쯤에 와서 덮여진, 데워진 물을 가지고 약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오늘 제가 현상액을 만들 코닥 D76이라고 하는 현상제입니다. 그리고 이 그 제제는 그 hypo clearing agent라고 되어 있죠. 네, 이거는 세척제입니다. 고속 세척제.
이걸 만드는 방법을 보면 현상액하고 비슷한데 여기는 물의 온도가 이십칠 도씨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삼 리터의 그 이십칠 도씨의 물을 준비하고 이 가루를 넣은 다음에 잘 저어서 최종적으로 삼 점 팔 리터 일 갤런의 용액을 만들 수 있다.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뜨거운 그 물을 이용을 해서 지금 현재 중탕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현재 이렇게 해서 그 물의 온도를 지금 최소한 이십오 도가 될 수 있도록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암실의 온도도, 어, 온풍기를 켜놨기 때문에 좀 올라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물의 온도도 지금 뜨거운 온수로 중탕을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지금 테스트 용액 그의 온도는 지금 한 이십육 도, 예, 이십육 도까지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, 어, 현상액을 한번 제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까 보신 것처럼 지금 만들 그 현상액은 그 D 칠십육입니다. 예, D 칠십육 현상액을, 어, 만드는 건데요. 지금 여기에서는 오십 도 이상의 용액을 써라, 용매를 써라 라고 하는데요. 저는 편의상 이십오 도의 물로 삼 점 팔 리터의 D 칠십육 현상액을 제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여러분들 이걸 직접 만드실 때는 이게 흰색 가루가 공기 중에 퍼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의, 최소한 부분을 절단해 주시고 이 제제를 그 물에 넣을 땐 가능한 한 천천히 공기 중에 그 분말이 날리지 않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건강을 위해서 마스크를 착용을 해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용액을 만든 다음에 저는 며칠 전에 그 제가 청소를 해놓은 여기 D 칠십육이라고 써있죠. 예, 이 D 칠십육 현상통에 여기 이제 그 오 리터짜리인데요. 예, 한 요 정도, 삼 점 팔 리터면 한 요 정도 찰 겁니다. 그래서 이 비커에서 용액을 제조한 다음에 이 통으로 옮길 겁니다. 먼저 용액을 버리고요.
삼 리터의 물을 비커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데워진 물을 열고요. 여기 삼 리터라고 되어 있는 부분까지 예, 일단 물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 리터 물을 넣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삼 리터에 약 삼 리터의 물을 넣었죠. 이 D76을 이제 그 삼 리터의 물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히 잘라 주시고요. 가루가 날리지 않도록 살살 살살 넣어주세요. 저기 흰색 가루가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? 네, 다 나온 것 같아요. 네, 잘 넣으시고, 그 다음에 얘를 또 잘 저어 주셔야 되겠죠? 원래는 용액을 젓는 그런 전용 그 스틱이 있는데 저는 그냥 편하게 예, 이걸로 이렇게 젓겠습니다. 그래서 밑에 그 있는 가루가 다 용해될 때까지 계속 저어 주셔야 됩니다. 잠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런 상태죠. 알갱이가 지금 남아있죠. 네, 이걸 계속 저어 주셔야 됩니다. 저 알갱이가 계속 없어질 때까지 계속 저어 주셔야 됩니다. 자, 어느 정도 입자가 예, 많이 녹았고요. 예, 아직까지 그 입자가 조금 남아있는데, 예, 이 상태에서 예, 삼 점 팔 리터를 맞춰주기 위해서 그 추가로 증류수, 추가로 증류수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지금 제가 금을 그어놨죠? 네, 여기까지가 삼 점 팔 리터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용액을 증류수를 넣어서 삼 점 팔 리터를 만들겠습니다. 이렇게 증류수를 네, 넣었고요. 여기 물이 좀 빠져 있어서 네, 옆으로 좀 빼놓겠습니다. 네, 그런 다음에 이제 계속 저어주셔야죠. 네, 지금 이제 삼 점 팔 리터의 용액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만들어진 용액을 이제 그 원액통에다가 이제 넣으면 끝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필름을 현상할 때 이 원액을 이제 적당한 희석비로 희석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거의 다 끝났고요. 이렇게 삼 점 팔 리터의 용액이 완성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D76 현상 용액이 그 완성이 돼서 저 통 안에 예, 집어넣어져 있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또 만들 그 용액은 예, HCA Hypo Clearing Agent인데 똑같은 방식입니다. 똑같은 방식으로 삼 리터에 HCA 그 화학 제제를 넣어서 용해를 하고 예, 삼 점 팔 리터를 만들어서 다시 에이치씨에이라는 통에다가 넣으면 예, 현상액과 clearing 액이 준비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용액을 만들 때에는 반드시 전에 그 용액을 만들 때 사용했던 이 비이커를 깨끗하게 세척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용액이 섞이지가 않죠. 네, 제가 지금 또 따뜻한 물을 네, 삼 점 삼 리터 정도 예, 또 그 해놨는데요. 이번에 만들 거는 HCA Hypo Clearing Agent입니다. 이제 다 나온 것 같아요. 자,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죠.
네, 그 HCA Hyper Clearing Agent까지 이렇게 용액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현상액과 그 세정액, 세척액을 만들었는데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상을 한 다음에 반드시 해야 될 게 정지액입니다. 정지액은 제가 저 조보 현상기에서 보통 오백 밀리리터 단위로 쓰이기 때문에 이 오 리터짜리 통에 정지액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정지액은 그 이러한 그 코닥사의 예, Stop Bath라고 하는 이 정지액을 사용을 합니다. 이 빨간색의 그 약품인데요. 어, 이 냄새가 굉장히 그 산성이기 때문에 암모니아 냄새가 납니다. 그래서 그 불쾌한 냄새가 날 수 있으니까 그 빨리 만드시는 게 좋, 좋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오 리터를 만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이 약품의 희석 비율은 그 육십삼 대 일이에요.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오 리터를 만들지 않습니까? 그 오천 리터를 육십사로 나누면 되겠죠? 육십삼 대 일이니까 육십사로 나누면 약 한 칠십팔 리터, 아, 칠십팔 밀리리터가 되겠죠? 칠십팔 밀리리터만 넣으면 오 리터의 정지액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 칠십팔 밀리리터를 어떻게 계량을 하냐면 여기 백 밀리리터, 백 밀리리터용 그 작은 비커가 있습니다. 예, 여기서 칠십팔이니까 약 한 팔십, 팔십 밀리리터의 용액과 또 약 사천구백이십 밀리리터 물을 넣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증류수를 사천 리터, 오천 리터를 넣어야 되니까 이 사천구백, 사천구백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증류수를. 지금 한 사천육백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오 리터짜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 상태에서 이 stop bath 팔십 밀리리터를 담아서 네, 팔십 정도가 됐죠. 네, 지금 팔십 밀리리터 정도 됐습니다. 네, 뭐 조금 더 넣어도 되는데요. 네, 이렇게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잘 저어서 네, 저었죠. 그래서 네, stop bath라고 되어 있는 통에다가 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건 가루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되거든요. 자, 그러면 약 오 리터에 네, 약 오 리터의 stop bath가 네, 용액이 완성이 됐습니다. 아우, 냄새가 고약합니다. 자, 그러면 stop bath까지 이렇게 만들었죠. 네. 자, 정착액을 만들어야 되는데, 정착액은 말입니다. 여기 정착액이 있는데요. 네, 정착액은 일 포도, 예, 일 포도 여기 잘 보이나요? 예, 일 포도 하이팜이라고 하는 걸 씁니다. 그런데 여기 보시면 그 희석 비율은 일 플러스 사입니다. 그래서 오 리터의 용액을 만들기 위해서 물 사 리터와 이 픽서 원액 일 리터가 필요합니다. 자, 그 일 리터를 또 계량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또 일 리터짜리 비커를 하나 써야 됩니다. 자, 여기 또 일 리터짜리 비커를 갖고 왔어요. 그래서 일 리터의 픽서 원액과 물 사 리터를 섞어서 픽서 용액을 만들어냅니다. 여러분 보이시나요? 픽서 일 리터를 이렇게 계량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물 사 리터가 필요하죠. 그래서 이렇게 물 사 리터를 예, 해놨습니다. 여기에다가 아까 받아놓은 픽서, 픽서를 넣으면 되겠죠? 네, 이렇게 넣어서 잘 저어서, 네, 그리고 픽서 통에 여기 픽서라고 써있죠? 픽서 통에 이제 이렇게 담습니다. 담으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체크를 못해서 네, 이 픽서 통이 그 크랙이 갔어요. 아, 그래서 이 픽서 통에다 넣었던 일부를 유실을 했습니다. 자, 순서로 보자면 이 현상은 예, 이 D76으로 현상을 하고, 그 다음에 현상 후에 정지액으로 정지를 시키고, 그리고 나서 그 은염을 픽서로 픽싱을 시킨 다음에 모든 화학 약품을 이 에이치씨에이로 세척을 하면 됩니다. 지금 오늘은 현상액 일 점 팔 리터, 스탑 bath 오 리터, 픽서도 오 리터를 만들었었는데, 예, 그 크랙이 가는 바람에 지금 오 리터가 안되고 약 한 삼 점 오 리터, 사 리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네, 에이치씨에이도 삼 점 팔 리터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실제 현상에서는 이 현상액을 또 희석을 시켜서 사용을 하고요. 이 에이치씨에이도 희석을 시켜서 사용을 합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영상을 찍도록 하-, 하고요. 다음에는 실제로 이 현상액을 가지고 저 현상기를 통해서 지난번 촬영했던 필름을 현상하는 법, 현상하는 과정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